본문으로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본문의 수업 진행 방식은 그러니까 한 페이지씩 읽고요. 그 다음에 제가 풀이해드리는 그런 예, 방식으로 하겠습니다. 구 페이지, 예, 요 앞에서 나온 이 구 페이지를 보셔도 좋고, 그 다음에 뒤에 나온, 예, 그 뒤에서부터 시작하는 오 페이지에 나와 있는 그 독본을 예, 읽으셔도 좋습니다. 뭐 어느 쪽으로 어, 가셔도 상관없습니다만은 그래도 어, 이왕에 하실 것 같으면 한자를 미리 예습을 해 오시고 뒤에서부터 어, 읽는 게 예, 그 자꾸 번역본이 있으면 거기 눈이 가게 돼 있습니다. 눈이 가면 쓱 의미가 이해돼 버리면 내가 번역하기 싫고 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어, 번역본 없는 부분에 가셔가지고 그 글자 예습도 하시고 미리 한번 읽어보시기도 하고 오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저는 처음 수업할 때 이걸 뒤에서부터 했으면 되는데 앞에서부터 하다 보니까 뭐 말씀드릴 거 앞에 다 적어놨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laughs> 뒤에 안 적혀 있으니까 저는 이제 앞에 거 어, 보고 예, 혹시나 또 번역 실수할 수 있으니까 번역도 봐가면서 <laughs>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뒤에서부터 예, 수업하시는 예, 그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부생아신하시고 예, 모국아신이로다. 예, 복이 회하시고 유의 포화로다. 예, 이의온화하시고 이식 포화로다. 예, 은고여천하시고 덕후사지하시니 위인자자가 갈불이효리요. 예, 욕보기덕인데 보천만극이로다. 예, 여기까지가 이제 의미상 한 단락이니까 여기까지 먼저 보겠습니다. 부생아신하시고 모국아신이로다. 우리는 지금 읽을 때 토를 넣어서 읽었습니다만은 원래 원문은 부생아신, 모국아신입니다. 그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중간에 이렇게 말을 집어넣게 되는 거는 의미를 따져가지고 이 말이 들어가면 제일 좋겠다라는 말을 이제 집어넣게 되는 겁니다. 그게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토에 해당하는 겁니다. 지금 이제 우리는 읽을 때 토를 달아서 그렇게 읽은 겁니다. 부생아신 하는 이 문장만 하나의 문장입니다. 그죠? 부생아신, 아까 제가 제일 처음에 말씀드렸던 거, 한문의 구조는 제일 앞에 뭐가 온다고 했습니까? 주어가 온다고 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주어 다음에 서술어가 오고, 그 다음에 서술어에 요구하는 성분이 뒤에 옵니다. 여기 이제 아버지 부자가 제일 앞에 와 있으니까 주어입니다. 그 다음에 생자가 낳을 생자, 서술어입니다. 그죠? 낳다라는 말은 무엇을 낳다라는 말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아신 해가지고 이게 두 개가 이제 합해져 가지고 하나의 목적어로 기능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버지께서 나의 몸을 생 낳았다.
근데 이제 우리말로, 우리말은 이제 또 그 뭐가 발달했냐면 뭐죠? 존칭이 굉장히 발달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건 번역하실 때는 존칭이 있으니까 존칭을 예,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께서 나의 몸을 낳아주셨다. 낳았다가 아니고 그냥 낳아주셨다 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모국아신 똑같은 형태입니다. 어머니께서 국자는 기르다, 길러주다 라는 뜻입니다. 무엇을 기르다가 있으니까 아, 아신하면 내 몸입니다. 어머니께서 내 몸을 길러주셨다. 그 다음에 요 두 개가 이제 하나의 문장으로 쭉 연결을 시키려고 하다 보니까 아버지께서 나의 몸을 낳아주셨고가 이제 들어갈 수 있고요. 어머니께서 내 몸을 길러주셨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그 국어 글쓰기에도 마찬가지로 지금 국어 글 쓸 때, 에, 뭐, 이제 뭐 고등학생들이나 이런 이제 논술 많이 합니다만 그 논술을 할 때 가장 이제 핵심적인 그 글쓰기 방법 중에 하나가 뭐냐면 간략히 쓰는 겁니다. 간단하게 쓰는 겁니다. 문장을 자꾸 접속사를 넣고 뭐뭐 하고 뭐뭐 하니 뭐뭐 하여 뭐뭐 해서 뭐뭐 다 하면 문장이 굉장히 길어집니다. 그죠? 그러니까 어, 하실 때 자꾸 이 한문도 토가 중간에 들어가 있으면 문장이 그냥 쭉 길어집니다. 길어져 가지고 나중에 쉼표가 없어 가지고 그 숨막히는 지경에까지 이르는데 짧게 짧게 끊어도 상관없습니다. 짧게 짧게 끊고 아버지께서 내 몸을 낳아주셨다. 어머니께서 내 몸을 길러주셨다. 나중에 연결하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아주 문장을 짧게 짧게 그렇게 끊어서 번역하시는 거. 그 다음에 번역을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중요한 것 중에 또 하나가 뭐냐면 내가 자꾸 번역을 손으로 써봐야 됩니다. 눈으로만 보고 입으로만 번역을 하고 넘어가면 이게 번역이 맞는지 안 맞는지 그냥 예, 넘어갈 때는 예, 맞는 것처럼 이해되는 것처럼 넘어가지만 내가 번역을 하고 다시 써놓고 보면 무슨 말인지 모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번역을 확인하고 싶으면 번역을 꼭 이렇게 한문 문장을 쓰시고 그 다음에 그 밑에다가 내가 한 번역을 이렇게 한 번씩 꼭 써보시고 그 다음에 내가 한 번역을 반드시 읽어봐야 됩니다. 읽어봐가지고 남들이 봐도 이해할 수 있을까? 이해된다 라고 하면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시고 하는 그런 방법들을 계속 이렇게 처음부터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그냥 진짜 한문이니까 뭐 하고 이렇게 쭉 넘어가는 그런 과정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께서 나의 몸을 낳아주셨고 어머니께서 나의 몸을 길러주셨다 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복이회하시고 유이포하로다. 아주 그 한문의 문장을 익히실 때 중요한 하나의 글자가 나왔습니다. 지금 이제 복이회하고 유이포할 때 그 써이자가 나왔습니다. 그죠? 보통 이거 우리가 써, 써이 하는데 이 써라는 게 어떤 의미입니까?
써라는 게 써이라고 우리가 늘 얘기를 하는데 그 써가 어떤 의미로 쓰이는 음, 글자입니까 이게? 예, 뭐뭐로써라는 도구나 수단입니다. 그죠? 뭐뭐로써라는 말입니다. 뭐뭇을 가지고라는 그런 뜻으로 쓰이는 일종의 우리말로 따지면 기구격, 도구격 조사에 해당하는 말입니다. 뭐뭐로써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 이 한문에서 조사로 쓰일 수 있는 하나의 어떤 그 글자가 나왔습니다. 그죠? 무엇으로써란 뜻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말에 그래서 뭐뭐로써도 있고, 그 다음에 뭐뭐로서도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이제 우리말에서는 구분돼 가지고 쓰입니다. 요거는 어떤 의미입니까? 금방 말씀드렸던 대로 뭐뭘 가지고라는 도구나 수단이고요. 그 다음에 뭐뭐로서 할 때는 자격이나 신분을 뜻하는 말일 때는 써를 쓰지 않고 서를 씁니다. 그러니까 에, 당신이 아버지로서 그렇게 할 수 있느냐 할 때는 아버지로서가 되는 겁니다. 아버지의 자격으로, 아버지의 신분으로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느냐라는 말을 쓸 때는 서가 되고, 뭐 분필, 분필을 가지고 분필로서 글씨를 썼다 할 때는 써가 되는 겁니다. 그죠? 요 우리말에서는 요 두 개가 구별이 돼가지고 로서, 로서로 쓰입니다. 그런데 한문에서는 이 기능을 가진 글자가 써있지 하나입니다. 하나를 가지고 두 개의 의미를 다 갖습니다. 그러면 어떨 때는 써이고 어, 어떨 때는 로서고 어떨 때는 로서겠습니까? 이거는 뭐 얼마 전에 개그맨이 말했던 것처럼 그때그때 다릅니다. <laughs> 나오는 문장에 따라 가지고 문맥적으로 어떤 거는 아, 이건 로서로 쓰였구나, 또 어떤 거는 로서로 쓰였구나, 우리가 판단을 하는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건 이제 똑같은 기능을 가진 글자로 씁니다. 그런데 뭐 나오는 비율로 따지면 요게 한 구십 퍼센트 되고요. 이 로서의 경우는 훨씬 적습니다. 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쓰입니다. 근데 요 두 가지의 기능을 동시에 가진 글자가 써이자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써이자가 어떻게 문장에서 쓰이느냐 하는 그 용례를 살펴보면요. 무엇 무엇으로서의 무엇 무엇에 해당하는 말은 써이자 뒤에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무엇으로서 하면 뭐 책으로서 이렇게 쓰이는 겁니다. 책으로서. 그러니까 이게 뭐 영어의 개념으로 따지면 뭐 전치사입니다. 앞에 나오니까 전치사의 개념으로도 어 얘기할 수 있습니다. 또 우리말에는 이제 기구격 조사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뭐 책으로서인데 이 무엇 무엇에 해당하는 말이 써이자 뒤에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써이자 앞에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무엇으로서라고 해가지고 뭐 <clears throat> 서이라고 쓰기도 합니다. 그럼 이것도 어떻게 되냐면 책으로서입니다.
뭐 이런 식의 형태가 두 가지 다 나올 수 있습니다. 뭐 비율로 따지, 비율로 또 따져보면 요게 구십, 팔십, 구십 퍼센트입니다. 그 다음에 요런 경우는 훨씬 그 용례가 적습니다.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아, 용례로 따지자면, 비율로 따지자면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무엇으로서 하면 써있자 뒤에 나올 수도 있고 앞에 나올 수도 있다. 그래서 이제 그걸 붙여서 무엇으로서라고 번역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앞에 나오는 써있자 앞에 요, 어, 무엇에 해당하는 말이 나오는 경우에는 보통 무엇에 해당하는 말을 더 강조하기 시-, 강조하고 싶어서 앞으로 빼냈다라고 그렇게, 에, 얘기하는 것이 일반적으로 알려져 있는 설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렇게, 에, 써있자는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음, 한, 한문 공부를 하다 보면, 에, 그, 보통 이제 그걸 뭐라고 하냐면 실사가 있고 허사가 있다고 얘기합니다. 실사가 있고 허사가 있는데, 실사라는 말은 문장에서 실제적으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글자를 실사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허사는 문법적인 기능을 가진 글자를 말합니다. 그럼 여기서 이서라고 했을 때 실사는 뭡니까? 서자가 실사가, 실사가 되고 써있자는 허사에 해당하는 겁니다. 문법적인 기능만 가지고 있습니다. 무엇 책으로서라는 말로 요 두 개로 이제 그 어떤 그, 어, 단어의, 에, 글자의 쓰임을 구별할 수가 있는데, 그럼 우리가 말로 봐서는 실질적으로 의미를 가진 이 실사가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죠? 하지만 이 텅텅 비어 있다는 허자, 허사라고 해서 이 허사를 절대, 에, 그 만만히 봐서는 안 됩니다. 어떤 의미를 갖는다든지 또는 뭐 작가가 전하고 싶은 그 뉘앙스를 전달하든지 하는 그 아주 핵심적인 기능, 문장에서 어떤 그 앞문장과 뒷문장을 연결시켜준지 하는 그런 어떤 기능을 가진 게 허사기 때문에 텅텅 비어있다는 허자의 의미로 지금 뭐 쓰이고 있습니다만은 이 허사를 절대 무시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허사는 반드시 정리를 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늘 말씀드리는데 일단 시작을 하시면 <clears throat> 공책에다가 실사는 이거 우리가 그냥 사전 찾아보면 그 글서자라든지 뭐 이런 것들 얼마든지 알 수가 있습니다. 사전을 통해서. 하지만 이 허사의 용법이라고 하는 거는 사전을 통해서 제대로 다 우리가 습득을 할 수가 없습니다. 습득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나오는, 나올 때마다 정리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뭐 노트가 하나 있으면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 일단 뭐 써있자 적고, 그 다음에 뭐 제가 말씀드린 로서, 로서 이 두 가지로 쓰인다 라는 거 적고요. 그 다음에 뭐 첫 번째 이제 뜻이 로서, 그 다음 두 번째 뜻이 로서 하고, 용례가 나오면 밑에다가 이 사자소학에 나온 용례를 하나씩 이렇게 기록을 해 두시고, 나중에 이 그 허사, 그러니까 이게 모이다 보면 뭐가 되냐면 그 자기만의 허사 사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걸 가지고 공부를 계속 이렇게 반복을 해 나가시고, 그 다음에 요거 그냥 바로 밑에 다른 거 나온다고 쓰지 마시고 한 장 넘어가십시오. 한 장 넘어가가지고 또 다른 허사 나오면 거기다 써서 밑으로 정리를, 그래서 허사를 이렇게 그 사자소학하고 추후 계몽편이 끝날 때 여기까지 쭉 이렇게 채워가시면서 예, 그렇게 공부를 하시면 나중에 예, 내만, 나만의 허사가 되고 사전에서도 얻을 수 없는 어떤 그런 것들이 다 기록이 되게 됩니다. 아마 이것도 이제 계속 또 다른 책 보실 때도 정리를 해 나가시면 용법들이 써있자만 해도 지금 많습니다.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뭐 지금 한 가지만 나왔는데 그 목적격 조사로도 쓰이고 뭐뭐 때문이라 까닭이란 뜻으로도 쓰이고 여러 가지 의미로 쓰이거든요. 그다음에 뭐 시간을 나타내는 말 앞에 붙으면 언제 언제 하는 에라는 의미로도 쓰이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놓치지 마시고 이렇게 적어 나가시면 이게 이제 허사를 모르면 한문 진짜 대충 번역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글자의 의미만 가지고 번역할 수밖에 없으니까 허사가 나오면 반드시 꼭 정리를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clears throat> 복이회하시고 유의포화로다 하면 이때 그 써있자는 뭐뭐로서의 기능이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요 형태로 쓰였습니다. 그러니까 배를 강조하기 위해서, 배 복자를 강조하기 위해서 써있자 앞에다가 복자를 놓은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뭐냐면 배로서가 되는 겁니다. 그죠? 배를 가지고 배로서 회아, 회자 품을 회자입니다. 무엇을 품다니까 아자입니다. 그죠? 배로서 나를 품어주셨다가 되는 겁니다. 주어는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주어는 누구겠습니까? 부모입니다. 그죠? 앞에 지금 이제 부모님께 아버지, 어머니가 나를 낳아주고 길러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부모님께서 배에다가 안아가지고, 배를 사용해서 이런 말입니다. 그죠? 배에다가 안아가지고 나를 품어주셨다라는 말이에요. 써있자의 용법입니다. 그 다음에 유의포화로다 똑같은 형태입니다. 젖으로서 포자 먹이다 라는 뜻입니다. 나를 먹여주셨다. 젖을 사용해서 나를 먹여주셨다라는 그런.